안녕하세요. 요즘 온라인에 정말 글 많잖아요. 근데 과연 그게 전부 사람이 쓴 글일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새로운 기술, 바로 AI가 쓴 글을 탁 하고 가려내는 디지털 탐정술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지금 읽고 있는 이 글이 사람 손에서 나온 건지 아니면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건지 구분하실 수 있겠어요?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미스터리의 시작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정말 심각한 문제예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는 뭐 전문가들조차도 AI가 쓴 글이랑 사람이 쓴 글을 구별하는 게 너무 어렵다고 하거든요. 그만큼 AI의 글쓰기 실력이 어마어마하게 늘었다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우리가 디지털 탐정이 되어서 이 사건을 본격적으로 한번 수사해보죠. 우리의 첫 번째 임무는 사람의 글과 AI의 글이 도대체 근본적으로 뭐가 다른지 그것부터 파악하는 겁니다.
AI라는 게 사실은 인간이 쓴 엄청난 양의 글을 학습해서 우리를 흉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겉으로 보면 와, 진짜 감쪽 같아요. 하지만 있잖아요. 완벽한 범죄는 없다는 말처럼 AI도 자신도 모르게 현장에 아주 미세한 증거, 결정적인 디지털 지문 같은 걸 남기게 됩니다.
좋아요. 이제 사건 현장에서 우리가 수집한 증거들을 하나씩 뜯어볼 시간입니다. 이 증거물 보관소에서 AI가 남긴 결정적인 흔적들을 한번 찾아내 보자고요.
자, 이거 정말 재미있는 포인트인데요. AI의 그 완벽함이 오히려 꼬리를 밟히는 단서가 된다는 거예요. 사람은 글 쓰다 보면 뭐 사소한 오타를 낼 수도 있고 문체가 좀 바뀔 수도 있잖아요. 근데 AI는 맞춤법부터 글의 전체적인 톤까지 기계적일 정도로 완벽하고 일관적이에요. 너무 완벽하다? 오히려 한번 의심해 봐야 한다는 거죠.
두 번째 증거는 바로 경험의 부재입니다. 사람은 자기 경험을 바탕으로 개인적인 이야기나 독특한 비유, 또 자기만의 생각에 담긴 주장을 하잖아요. 근데 AI는 학습한 데이터를 그냥 요약하고 나열할 뿐이지 직접 살아본 경험이 없어요. 그래서 어떤 깊이 있는 통찰이나 진솔한 감정이 잘 안 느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리고 이런 사소한 습관들도 AI를 금방 들통나게 만들어요. 예를 들어, 또한, 하지만 같은 접속사를 좀 부자연스러울 정도로 반복한다거나, 뭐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같은 상투적인 문장을 너무 자주 쓰는 거죠.
또 구체적인 분석 없이 그냥 일반적인 정보만 쭉 늘어놓는 것도 아주 뚜렷한 특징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할, 어쩌면 가장 위험한 단서는 바로 이 환각 현상입니다. AI가 세상에 없는 통계나 가짜 논문 같은 걸 너무나도 그럴듯하게, 심지어는 아주 자신감 넘치게 말하는 거죠. 이 그럴듯한 거짓말, 이게 바로 우리가 반드시 찾아내야 할 가장 교묘한 증거입니다.
자, 지금까지 AI가 남긴 단서들을 쭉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우리가 직접 써먹을 수 있는 수사 도구, 그러니까 의심스러운 정보를 딱 마주쳤을 때 어떻게 검증해야 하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네 단계만 딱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글에 나온 숫자나 인용구 같은 핵심 정보를 직접 검색해서 한 번 더 확인해 보세요. 둘째, 이걸 누가 썼는지, 어떤 매체에 실린 건지 그 출처가 믿을 만한지 따져보는 거고요. 셋째, 이 정보가 최신 상황이나 사회적인 맥락에 잘 맞는지 보고 마지막으로 AI 탐지기를 보조 도구로 활용하는 겁니다.
아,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AI 탐지기, 이거 절대 100% 믿으면 안 됩니다. 이 도구들이 아직 완벽하지가 않아서요. 최신 AI가 쓴 글은 못 잡아내기도 하고 반대로 멀쩡한 사람이 쓴 글을 AI가 썼다고 엉뚱한 판정을 내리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결정적인 증거가 아니라 그냥 참고자료 정도로만 생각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여러 수사기법들을 살펴봤지만요. 사실 이 모든 걸 뛰어넘는 가장 중요하고 강력한 황금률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모든 디지털 탐정이 갖춰야 할 최고의 무기죠. 과연 기술만으로 AI가 쓴 글을 100% 완벽하게 가려낼 수 있을까요? 솔직히 말해서 AI가 계속 인간처럼 글을 쓰도록 진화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글 자체만 보고 완벽하게 구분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최고의 탐정 도구는 어떤 대단한 소프트웨어나 최첨단 기술이 아니에요. 바로 우리 머릿속에 있는 비판적 사고 능력입니다. 정보를 그냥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어, 이거 진짜 맞나? 하고 한 번 더 의심하고 질문하는 태도. 그게 바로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어떤 글을 읽든 이 세 가지 질문을 꼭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이 정보 진짜 사실일까? 이걸 쓴 사람은 누구고 도대체 왜 썼을까? 그리고 이 주장은 어디서 처음 나온 걸까? 이 질문을 하는 습관이야말로 가장 효과적인 AI 탐지기인 셈이죠.
정보가 홍수처럼 쏟아지고 진실과 거짓이 마구 뒤섞이는 AI 시대. 결국 무엇을 믿고 받아들일지 선택하는 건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우리 각자의 몫으로 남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